어, 우리 카페 회원님께서 어, 무늬 오징어가, 아니, 무늬 오징어가 아니고 에기가 이 자꾸 이렇게 거꾸로 올라탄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. 거꾸로 이렇게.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그 이렇게 올라타시는 분은 당기는 낚시가 아니고, 예를 들면 우리가 줄을 당기, 줄을 쭉쭉 당기기 때문에 절대 당기는 낚시는 잘 올라타질 않아요. 거의 안 올라타요. 근데 때리는 낚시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라인을 팡팡 치는 분. 그러면 이 에기가 여기 있다가 라인을, 이런 라인을 선회해서 와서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. 선회해서. 이걸 선회해버려요. 이렇게. 그래 라인이 쭉 빠지면 이렇게 걸리는 거죠. 그래야 미치면 막 꼬이는 거죠. 이게 그지. 근데 낚시 좀 하시면 딱 꼬이다 느낌 딱 나오거든요. 딱 쳐보면 아이고 꼬이구나 이렇게. 그리고 이런 거는 역조류의 발생을 많이 해요. 역조류에 역조류의 발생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내 앞에 왔을 때 순조류나 역조류나 내 앞에 왔을 때도 발생 많이 하고, 역조류는 멀리서도 한 서너 번 때려보면 이래 돼요. 이게 뭐냐면 이분들은 라인 좀 치시는 분들이에요. 라인. 라인 땡기시는 분, 땡기시는 분들은 잘 아니에요. 라인 팡팡 치시는 분, 이게 심해요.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어, 이거를 잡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어, 제가 동영상에 보면 굉장히 빨리 하죠. 따다다다다 이렇게. 저도 빵빵 때리는 거 좋아해요. 막 서너 번 시계 빵빵 때리는 거 좋아하는데, 이런 상황이 생기면 그때는 짧게 따다다다닥 해야 돼요. 굉장히 빠르게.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라인이 많이 안 튀기 위해 하기 위해서 드래그로 조절해야 돼요. 드래그. 드래그. 근데 이 드래그이 보면 제가 여기 준비해 왔는데, 이 보면, 자, 제가 이 라인을 정확하게 이 드래그를 맞춰놨어요. 똑같이 풀리죠, 그죠? 색깔이 따다다닥 똑같죠, 그죠? 자, 여기에서 한번 보시죠. 이 드래그는 그, 뭐, 드래그마다 달라요. 그래서 이 드래그, 그 원인을 보면, 보십시오. 예를 들어서 볼게요. 이게 뭔가 딱 치고 나서는 쫙 느낌 있죠? 이런 느낌. 얘는 보십시오.
어떤 느낌 납니까? 이게 무게가 많으면 많을수록 드랙이 풀려버리는 드랙이 있어요. 이런 드랙. 제가 십오 에메랄드 다섯 썼을 때는 개는 다 잡아 위에 드랙 강철이 드랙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현상이 없었어요. 근데 이 다이와 둘 다 지금 이 제품은 드랙을 잘못하면 이 현상이 일어나요. 치고 멈춰야 되는데 치고 여유가 풀려버려요. 힘이 그만 순간적으로 힘을 가하고 드랙이 순간적으로 쫙 하고 채워보여야 되는데 쫙 풀려. 이게 라인에 힘이 안 생기면도 우리 베이트 릴 뭐 던지마 그런 느낌처럼 이 현상이 있어요. 이 현상은 곧 이게 뭐냐면 이 라인을 쭉쭉 당길 때는 이게 라인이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걸 좀 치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갖고 쳐버리면 이렇게 여유줄이 생겨버리잖아요. 이게 타서 그래요. 이게 이거는 드래그로 조절하셔야 돼요. 드래그로 조절하고, 그 다음에 내가 사거리를 너무 빵빵 역조류일 때는 절대 빵빵 때는 백 퍼센트 이래요. 백 퍼센트. 그럴 때는 역조류일 때는 드래그를 좀 가놓고 짧은, 짧은. 그리고 순조류에는 어, 멀리서는 잘 안 되는데 내 가까이 왔을 때, 가까이 왔을 때 그런 현상이 있고, 물이 안 갈 때도 이런 걸 유념해 갖고 드래그로 조절하시면 돼요. 드래그. 드래그로 조절하시고, 그 다음에 짧게 치시고, 그런 어, 상황을 자기가 드래그로 항상 만들어야 되는데, 저도 지금 거꾸로 오거든요. 옛날 버릇 개무쭈나고 빵빵 때리는 스타일이라 갖고, 이거를 지금 저는 예전 거, 예전 낚싯대들은 다 드래그로 이거를 잡았는데, 야, 얘네들은 드래그로 안 잡히더라고요. 이게 저 하드 때고 전부 다 이게 어, 헤비한 때인데, 이 에기가 있어요. 허리로 쳐, 쳐내는데도 이게 안 잡히니까, 이런 분들은 드래그로 한번 세팅을 바꿔봐 보시고, 이게 여유줄이 안 풀리각으로 아니면 짧은 jerking으로 짧게 해서 이, 이거를 극복하시면 됩니다. 오늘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는데, 하여튼 이렇게 잘 생, 생기시는 분들은 어, 역방향일 때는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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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붕붕 날리면 안 됩니다. 이게 어, 에기가 낚시 쇼크리더를 선회해 가지고 선회가 오기 때문에 물, 물도 이게 이게 막 속도가 막 연거푸 쳐버리면 이게 낚싯줄을 훌 넘어가 이렇게 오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, 역방일 때는 내 앞에 왔을 때는 짧게 짧게, 좀 멀리 있으면 빵빵빵 때려오더라고. 앞에 있을 때는 좀 짧게 짧게 하면서 어, 그걸 잡아 나가시는 게 맞고, 주된 잡아 나가는 거는 드래그입니다. 어, 드래그로 잡아서 여유줄이 발생 안 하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